농협중앙본부 임직원 40여 명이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아 농촌 일손돕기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번 농촌 일손돕기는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의 과수농가에서 진행됐습니다. 특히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일손돕기에 참여한 임직원들은 포도 순따기와 환경 정비 작업을 하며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예, 우리 농촌이 지금 이 시기가 일손이 가장 많이 부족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직원들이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고 큰 보람을 느낍니다.
이날 직원들과 함께 일손돕기에 나선 농협중앙회 허식 부회장은 농업인들이 가뭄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도록 관수 장비를 농가에 전달했습니다. 또한 허식 부회장은 영농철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일손 돕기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농가소득!